힘들레이. 이번 판에는 티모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좆됐다. 이거 또 우리 편 또 잠수다. 봐야 돼 진짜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이제 뭔가 또 한 명 죽고 시작. 그렇지. 저녁 숨어있죠. 은신으로 숨어버린 타입이거든. 여신의 눈물 시작 너무 건방지네. 와드를 박았나? 와드를 박진 않은 것 같은데. 좀 빠져나가서 블루 시작할게요. 이거 상대 정글이 마스터이어가지고 티모가 초반에 마이를 이기지 못하거든요. 정글에서 마주치면. 그래서 일단 좀 보긴 보면서 해야 되긴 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무도 안 보면은 항상 이렇게 좀 안 좋은 꼴을 당하면서 시작한다니까. 진짜 다른 건 몰라도 진짜 시작해서 좀 붙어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인베는 진짜 필수적으로 봐줘야 됩니다. 나 와서 소, 썼는데 설마 여기서 누가 스틸하진 않겠지? 네, 미드 드레이븐? 어, 스틸할 만한 녀석은 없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패시브 활용해서 바로 먹어주고요. 좀 불안한데 징크스 왠지 물릴 것 같은데 괜찮나 거기? 바로 두꺼비까지 일단 칠게요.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해줘야 되는 판이에요. 티모 정글이긴 한데 상대편의 라인전이 좀 센 사람들이 많거든요. 상대편 조합을 보시면은 지금 드리-, 미드 드레이븐에다가 bottom은 우리가 둘 다 뚜벅이 bottom인데 레오나에다가 미포란 말이에요. 제 생각에 저희 편 라이너들은 개 털릴 것 같아요. 또 시작부터 불행한 말씀을 드리면서 하고 싶진 않지만 이미 조합만 놓고 봐도 제 딱 개 털릴 판이거든요. 라인, 물론 제가 아니라 라이너들이요. 피오라 압박 나는 거 너무 좋아. 이런 피오라 살짝 땅굴 좀 한번 봐줘야 되나? 백 퍼센트 많이 갱갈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와드를 박으셨으니까 저는요 무리를 하는 것보다는 드레이븐이, 근데 원래 드레이븐이 라인을 설려면은 원래 탈진이 필수인데 저 드레이븐 녀석은 아주 건방지게 탈진을 안 들고 왔어요. 칼부 좀 먹을게요. 칼부 먹는 게 구린 것 같아도 은근히 칼부도 잘 먹거든요, 티모가. 한번 찔러줄게.
네, 제가 먹어야 되고요. 어둠의 수확 좀 내놔봐 이 자식아. 이런 식으로 딜갱만 넣어줘도 기분이 아주 역겨워지는 거거든요. 전 안 당할 거예요. 이미 와드가 다 돼 있었고 저걸 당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라서. 그다음에 저는 저희 편 bottom 역시 저희 상대로 아직 개 털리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스펠도 아직 안 빠졌네. 이런 또 나쁘지 않은데. 레오나가 와드를 박긴 박은 것 같은데 한번 물려보라고 핑 좀 찍을게요. 그렇죠. 레오나 저 미끼를 물었죠. 그렇죠. 이렇게 귀엽게 버섯으로 웃는 스마일의 얼굴로 갱을 와가지고 녀석들의 계획을 망쳐버리거든요. 와드도 안 받고 깝치고 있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오라 형 뭐 죽긴 했는데 뭐 괜찮아. 드리블 잘 쳤어요. 그 정도면 아주 훌륭해. 그 정도면 아주 A급 플레이를 아주 잘해줬다. 초반부터 그라가스 팰 때부터 좀 믿음 있긴 했, 했습니다. 그러면 저의 귀여운 오소리 티모는 여기서 집에 간 다음에 바로 곡궁 사들고, 어, 잠깐 마이가 저기서 저걸 다 처먹고 오 레벨을 찍고 있네요. 저 자식은 라인을 지금 거의 뭐 지 혼자서 top laner 걸 거의 이러면 그라가스 좆됐죠. 저건 어차피 완벽하게 박아줄 수 있는 라인 아직 냅두고 갔어야 됐거든요. 피로 다 받아먹거든요. 마이의 이기심으로 인해서 그라가스는 이제 완전히 패망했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마이가 못 굴리면 그냥 그대로 끝나는 거거든요. 육 레벨이야 빨리 찍겠지. 지금 모두 그 어떤 라이너보다 경험치가 많을 테니까. 하지만 저건 진짜 말도 안 되는 플레이를 한 거예요. 진짜 썩을 플레이를 한 겁니다. 아, bottom 땅굴 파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무조건 상대 이거 bottom 찌를 수밖에, 아니 이거 레오나가 무조건 이거 물 수밖에 없거든요. 이 상황이. 근데 마이까지 오는 타이밍이긴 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안 되냐? 까비. 근데 이렇게 반피만 빼놔도 그 다음에 이제 레오나가 그렇게 되면은 포션이 좀 많긴 하네요. 적극적으로 할 수가 없는 거라서 뭐 괜찮아요. 그치. 드분 아까 플래시 빼놨으니까 요네가 킬 바로 딴 거죠. 여기에 저의 엄청난 공헌이 있는 거예요. 저 요, 드레이븐이 죽은 거는 순전히 제가 아까 그냥 지나가면서 과, 마치 지나가면서 과자를 한번 먹듯이 그냥 한번 그냥 심심한, 심심한 듯이 그냥 찔러줬는데 거기서 플래시가 빠지는 바람에, 원래 저런 bruiser를 상대할 때는 저런 원딜들은 플래시가 빠지는 순간 끝장이거든요. 이런 거 제 말로 안 해도 분명히 알아주신 형님들이 있을 테지만 제 말로 안 하면 또 안 알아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억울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렇지. 이게 바로 퍼펙트 타이밍 갱킹이라는 거거든요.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찔러야 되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알고 있죠. 저건 어쩔 수 없어요. 마이가 워낙 육 렙이라 빨리 찍은 타이밍이어가지고. 그 대신에 그라가스는 완전 top에서 지금 망한 거 보이시죠? <laughs> 씨에스 열네 개잖아요. <laughs> 저게 진짜 마이가 저렇게 만든 거야. 저건 진짜 그라가스가 마이 원망해도 진짜 할 말 없어요. 지가 다 처먹었거든요. 그리고 넌 나한테 카정까지 당해야지. 나한테 다 처먹히고, 나한테 다 처먹고 카정까지 당하면서 열받는 꼴 당하게 만들어줘야죠. 그냥 옷을 보였기 때문에. 뭐야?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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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좆된 척 하면서 끌어들어서 죽여버리기. 얘한테 실망을 넣을게요. 어? 왜 절로 갔냐? 이건 이러면 진짜 좆됐는데? 어, 짜짜짜짜짜짜. 아니, 이거는 진짜 아다리가 좋았다. 와, 마이가 딱 저길로 타가지고 저기 도망가졌네. 얘 뭐야, 왜 미친놈인가봐요. 어, 그냥 블루 줄게요. 블루 줄게요, 이거. 마이가 화가 많이 났어요. 아, 근데 이건 내가 좀 한눈 팔다가 좀 당했네요. <laughs> 아, 좀 미안하게 되긴 했는데, 어, 미안. 좀 할 말이 없네요. 근데 마이는 지금 내 블루를 털면서 지금 신이 아주 잔뜩 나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라가스는 무슨 저기까지 출장을 갔죠? 근데 빼라고 했는데 왜 저걸 안 빼고 당해줘, 당해주냐. 다 보였는데. 이러면 저는 전령을 치죠. 멍청한 마스터이 저기서 저러고 있잖아요. 바보 같은 거예요. 핵심이 뭔지 모르죠, 이 게임에. 게임 핵심은 바로 이런 전령의 가치와 오브젝트의 가치를 알아야죠, 정글인데. 정글이 오브젝트의 가치를 까먹는 순간 전 밑에 저 보지도 않을 거예요. 저, 저런 불상사가 남은 쪽은 안 보는 게, 아, 너무 안 좋은데? 그럼 요네까지 죽일 수도 있겠는데? 어, 근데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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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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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속, 지속 터짐 요네! 어, 나이스. <laughs> 아, 이건 근데 제가 좀, 전 제가 할 일 다 하고 있어요, 어쨌든. 마이가 삼 킬이긴 하네. 하지만 요네가 사 킬을 먹을 수 있었던 거는 핵심 타이밍에 두 번 찔러준 티모의 역할이 크죠.
아, 어쨌든 근데 사실 제가 그렇게 잘하고 있는 건 아닌데 그냥 해줄 역할 다 해주겠다고요. 그라가스가 너무 사려서 얘는 도저히 킬각은 안 나올 것 같고 그냥 이거 집에 갈게요. 여기서 시간 낭비할 필요도 없다. 나 그래 바로 내셔 이빨 그냥 사버리죠. 지금 마이는 집에 갔다가 윗정글 갔는데 삼캠 다 털린 거 보고 이제 열이 받죠. 그럼 이제 아마 무리수를 둘 거거든요. 저 활을 어디다가 어디다가 어느 곳에다가 분명히 풀려고 할 텐데 의미가 없습니다. 마이 거기 있는 거 뻔하다. 이렇게 할 거 없다. 얘네 bottom dive 치느라고 내가 카정도 못 쳤죠? 다 먹죠. 이런 성장을, 아 뭐야, 아 뭐야!
되었습니다.
아, 좆됐다. 근데 어차피 마이 위쪽이라서 괜찮아요. 이거 전력 밑으로 가겠지? 마이 위에 있으니까 여기 압박이나 넣자. 그럼 저 포탑 밀, 밀리나? 아 뭐야 이거. 이게 뭔데 여기서 깝치죠? 나 왜 여기서 이러고 있죠? 제라스야 궁 좀 써라! 어, 제라스 궁이 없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렇게 억까를 해서 죽이는 <laughs> 거예요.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많이 억까긴 했는데 내 잘못은 아니에요.
세종
우리 편이 너무 뭘 못해줬어요. 제라스 서포시 너무 아무것도 해주는 게 없었다고요. 억까를 솔직히 해야 되는 단계였어요. 좀 잡아라. 어, 그래, 결국엔 이렇게 된다니까요. 초시계까지 뺐으면 개이득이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죽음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방금 전에 상대편 bottom spell 다 썼어요. 그리고 결국 저, 저, 저 녀석들이 죽인 거는 저희 뭐 버섯 얼굴, 이스마일의 버섯 얼굴 고작 하나거든요. 그리고 마이는 그렇게 다 먹었지만 결국 저보다 레벨이 낮죠. 좆됐네요. 아, 요네가 살려줄 수, 오, 나이스. 걔 망, 망했는데, 마이?
아군이
아, 까비야, 까비. 나도 가고 있어, 나도 가고 있어, 나도 가고 있어. 가자. 아씨, 열받네. 가졌다. 얘 형 기동신이네. 아, 집에 보낼걸. 아, 근데 그냥 내가 간다고 하기 전부터 하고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내가 붙는 와중이었었어가지고 굳이 뺄 필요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아쉽긴 하네요.
너 내가 뭘로 보이니? 아, 선 내셔 티모야. 무시하지 마라.
좀 따가울 거야.
아, 근데 이게 너무, 아, 너무 요네만 신나게 킬 먹네. 나도 킬 좀 먹고 싶은데. 아, 전 아직 그렇게 신이 나지가 않아요, 지금. 진짜 더 커야 되는데 진짜 불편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사람 쓸모없는데. 아, 이 사람이랑 안 할게요. 이 사람 솔직히 말씀드리면 없는 사람이에요. 제라스 서포 사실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쟤 이렇게 개오버하죠. 이건 요네가 이긴 것 같네요. 저걸 저렇게 들어온다고?
제압.
미친 짓을 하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말도 안 되는 플레이를 하네. 그럼 나한테 레드도 뺏기자. 아, 근데 요네 캐리 그림 싫은데. 아, 이게 너무 요네를 내가, 아, 집에 갈까 그냥? 이거 어디 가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나 여기로 숨어 들어가가지고 미포가 오는 길에 미포를 죽여버리고 싶은데 안 오겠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서 이 스킬을 그렇게 함부로 빼, 이 친구야. 죽어, 이 자식아. <laughs> 이게 나의 얍삽이 티모거든. 이런 식으로 게임을 아주 불편하게 만들어주거든, 미포야. 지금까지 잘 살, 어. 내 거에 밥 너무 먹으려고 하면은 살짝 불편한 심기를 한번 보여주긴 해줘야 돼요. 저 그렇게 친절한 티모가 아닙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은 이게 워낙에 mid top에서 좀 많이, 그 미드에서 좀 많이 게임이 너무 터져버려가지고 저의 공헌도가 낮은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솔직히 저 약간 지금 미드 정글 캐리죠. 일 등 공신이에요.
저 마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편하게 시작했는데도 사실상 지금 뭐 아무것도 굴리는 게 없는 거거든요. 저한테 카정만 오, 엄청 당했거든요.
전장의 화신.
이거 먹을게요. 제가 갔다 올게요. 이제 이 정도 됐으면 내 생각에 이번 판에는 균열 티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건 어, 잠깐만, 이게 포기 못하죠. 균열 티모로 가가지고, 아, 버섯 티모 갈까? 어, 이거 뭐야? 아, 이쪽에서 노리려고 하나? 그래서 이제 버섯을 좀 바꿔, 박아주긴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 그냥 버섯 티모 해야겠다. 뭐야? 아, 이거 맞고 갈게요. 아, 돈이 좀 많긴 한데 미쳤니? 마이가 좀 이상하네요. 이걸 이렇게 까버린다고? 내가 집에 간 줄 알았던 것 같아요. 여기 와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티모 집에 간다 하면서 지금 딱 깔았던 건데, 아, 아다리가 안 맞은 거죠. 리안드리 티모 해야겠다. 리안드리 티모가 솔직히 어둠의 수확 들고 와가지고 좀 잘 어울리긴 해서. 현상금을 지금 딱 들고 있거든. 빨리 가가지고 와드 좀 봐. 아니, 버섯이나 좀 이제 깔면서 글로벌적인 플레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사실 이제부터 내가 활약하는 구간이야. 지금까지는 슈퍼 에이스급의 활약은 아니었지만. 미쳤나요? 바로 뒤에서 poking해서 털어버릴게요. 마이는 왜 자꾸 저렇게 맞다이를 미친듯이 하는지 모르겠네요. 죽으세요. 이러다가 파란 강타로 까비.
전설의 취.
<laughs> 좀 역겹긴 한데. 아니 마이야, 너 지금 그거 모란궁에서 나왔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막, 막, 맞다이 무조건 저렇게 막 해가지고 되는 거 아닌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뭐야 이 자식. 어, 티모의 미행을 한번 당해봐야지.
적을
<laughs> 아, 이게 너무 좀 뭔가 좀 자-, 너무 잔인한데 이거. 아, 이게 드레이븐 너무 불쌍하다. 근데 드레이븐이 어디가 버섯 깔아놓고, 어, 넌, 넌, 넌 나 절대 못 이겨. 오, 뭐야? 오, 오, 빨리 도망갈게요. 드레이븐이 원래는 진짜 한 끗 차이거든요. 제 슈퍼 캐리를 할 수도 있는 판인데 너무 <laughs> 망해버려가지고, 아, 너무 불쌍하네.
전설의
나이스.
그냥 먹을게요. 리안드리 사오고. 아, 근데 나 원래 진짜 슈퍼 캐리. 그 다음에 템을요. 솔직히 쟤네 저 마이스터 상대로 이라백에 조냐 가면 엄청 편하거든요. 조냐로 한번 씹은 다음에 또 칠만 걸고 또 패면 무조건 이겨요. 일단 마이 정글 들어가가지고 또 버섯으로 시야 장악해놔야지. 이 역경 리안드리 버섯 티모는 사실상 게임이 좀 길어진다 싶으면 절대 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안 드는 티모거든요. 시야적인 부분에서도 이건 죽어도 돼요. 심지어 저 제압 골드를 레오나한테 털어버렸네.
파괴 제압되었습니다.
그럼 좀 위험하긴 한데 붙을게요 저도.
아군이
어, 나이스. 마이는 멘탈 나간 것 같죠? 그래서 나오는 입구에다가 버섯을 그냥 하나 심어버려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죽을 뻔했네. 이게 나한테 일 대일 신청할 것 같은데 이거? 어우! <laughs> 아씨. 두꺼비나 먹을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도 붙는다. 숟가락 좀 얹으러 갈게요. 티모 이동 속도는 최상급이기 때문에 실명만 넣어줘도 바로 일 인분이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린 상체가 지금 좀 많이 세거든요. 집에 갈 필요도 없겠다 이거. 레드 먹고 피 채워서 버섯 더 깔아놓고요. 저렇게 저렇게 버섯 밟거든요. 렌즈도 좀 지우고 있긴 한데 저게 지운다고 감당이 되는 수준의 버섯이 아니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깔아주지. 너네들 렌즈 다 쿨 타임이지. 방금 마스터의 렌즈 썼거든요. 렌즈 쿨 타임일 때 버섯 또 깔아놓고 바로 또 치죠. 근데 이게 티모 정글은 아, 이번 판에는 좀 게임이 너무 편해가지고 장점이 엄청나게 나오진 않았는데 이게 진짜 무난하게 가면 진짜 질 수가 없는 구도기는 해요. 진짜 버섯이 좀 사기야.
그냥 좀 안정적으로 할게요, 이번 판. 마스터이한테 괜히 제압골드 주면서 약간 솔직히 마스터이가 아니었다면 좀 크게 갔을 텐데 마스터이한테 괜히 구실을 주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 요네가 형님이 좀 몇 번씩 한 번씩 던져줬어요. 더, 더 재밌었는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그래도 나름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았습니다. 버스 좋았습니다.